선우야, 여기는 또 어디를 또 광복절 하러 온 거야, 선우는?
뒤에 봐봐.
뒤에를 보라고? 아, 선우가 좋아하는 것만 모여져 있네? 아니, 어떻게 돌에 자력이 있는 건가, 그럼?
어.
오. 라바 아일랜드 나오네. 갈치.
이렇게 만들어 보는 게
이거 무지카 같은데?
정직하자.
이거 무지카.
애들 되게 좋아하네.
서연아, 너도 안 놀 거야?
또 여기 있어. 응. 아, 여기 있어, 일회용.
그래서 먹어봐.
뭐 같아 하다가 보면.
모래매. 그치. 혼자니까. 걔도 혼자인데 뭐.
야, 맛있게 그냥 구워주네.
아, 그냥 하늘청만? 아, 하늘청만? 어? 너 왜 콜 어디 갔어? 아. 그래, 내 걸로 짜네.
이라고 자기가 사왔네. 자, <laughs> 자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진영이 삼촌 생일 축하합니다.
빨리.
우!
빨리.
야, 이거 애들이 다 안 가져간다. 빨리 가져가 다.
아니에요.
아니, 집에 가져가서 다음에 또 써먹어.
아니에요. 잠깐만, 잠깐만.
어, 그래?
움직였어. 탈락. 저요? 탈락. 아니, 아니. 나? 예? 어. 움직였어.
이야.
아니.
이 케이크 47,000원인가 그래.
아니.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.
포장 케이크라고 해도 47,000원.
아니, 그냥 내려가도 돼.
선우 걸 뭐 대신해주고 있어. 오! 야, 얼굴에 대는 건 아니야.
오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뭐 노는 건데 뭐 괜찮아.
괜찮아, 막 놀아. 야, 너도 얼굴 던져.
재밌게 놀아. 어.
발로 차야지.
보자 한번. 산책 한번. 어, 야간 산책 한번.
너 때문에 유튜브를 못 올려.
이거.
<laughs>
아, 너 옷이 들어갔어? 예.
잘한다.
오.
오.
어, 똑같아, 똑같아.
아들이한테 같이 해야지.
지가 하고 싶어서 했구만. 어? 지가 하고 싶어갖고.
해줘야지.
같이 했구만, 같이 연습했어.
선물도 자기가 갖고.
오.
뭐야, 왜?
여기만 지나면 산길 아닐까?
선우야, 이렇게 더운데 또 어디를 가고 있는 거야, 선우?
어? 뱀은 그냥 쉽게 올라가?
아, 돼지띠. 야, 너 돼지띠 아니야?
갑자기 태국이 생각나네. 구름이 빨리 움직이네.
또 가서 소원을 빌어. 저 여의주를 선우도. 선우야, 무슨 소원을 빌고 있어 지금?
몰라.
몰라?
진형 오빠는 진짜 데리고 다니기 힘들겠다.
선우야, 어쨌든 지금 선우의 도전, 응? 절에 갔다 온 도전을 만료했는데 선우의 소감을 한번 얘기해줘봐.
덥고
덥고,
선풍기를 200을 200 할 정도로 더워.
응, 어, 너무 더웠지.
그리고
어,
내가 폐쇄에서 춤을 췄는데 안
어.
오빠 말투 받는 거야, 진짜.
그러겠지.
어쩐지 아까부터 계속 저러더라.
그니까 저거 먹으려고 그런 거구나. 옛날에는 다 이러고, 옛날에는.